구라 구라.
구나 구나 커파 커파. <laughs>
저거 화면에서 creative 눌러보시겠어요?
네네.
커스포지
커스포지의 크리에이티브
create 하고 이제 킬링 캠프 적으시고
링캠프
마크 버전이 1.20.1
1.20.1.
그리고 포지 눌렀고 그대로 create.
Create.
그거 기다려주시고
음.
이거 resource pack을
이걸 원래 어제 물어볼라 했는데 합방 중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 또 내가 잘못했네. 아이고.
어제 하능이랑 아 저기 합방 중인데 물어보기엔 좀 그러니까 내일 물어보자 이래가지고 서로 자러 가고
그 개굴님 지금 인정 친 사람들 좀 다 블랙해 주시겠어요? 저 악질들이거든요. 에헴.
했습니다.
<laughs> 아, 잠시만요.
이거 됐어요.
네, 커스포지에서 하는 거를 자세히 몰라가지고 이걸 보면서 해야 돼. 그래서 아, 나도 켜봐야겠다 이거는. 일단 플레이를 누르라고 하시네요.
플레이 누르고 뭔지 모르니까 넘기고.
아, 지금 마크 켜져 있는 거 있으시구나. 아, 일단은 플레이하고.
아, 이걸로 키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제 앞으로 이걸로 키셔야 돼요.
그럼 마크는 필요가 없는 거구나.
그쵸, 그쵸.
이거 뭐야?
이거 다시 로그인해야 돼가지고 빨간 약 조심.
어, 나 이거 모르는데? 이거 아니고.
어? 오케이, 이거 찾아보고 오세요.
찾았어요.
아, 오케이. 예, 제가 resource pack은 지금 보내드릴게요.
네. 어, 됐다. 아, 음성 채팅? 그것도 보내주셔야 된대요.
아, 그거는 거기 커스포지 안에서 할 수 있고.
아, 여기서 할 수 있고, 다운로드 이거 끄고.
일단 저희 resource pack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그 커스포지, 예, resource pack 중간에 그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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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이거,
그거.
이거요?
예. 그 추가가 안 되나?
어,
그 add more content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아, 이거를
어,
아니에요? 나도 여기서 기억나는데.
잠시만 이거 다 다운로드 받고 다운로드, 다운로드, 다운로드 됐고 버리고 다운로드해서 네 개를 빼놓고
어, 이거 import 어떻게 했지?
됐다.
아, 일단 거기서 저희가 필수로 추가해야 되는 거는 Simple Voice Chat이라고 검색해 보시겠어요?
네네.
Simple
심,
Voice Chat.
보이스, 체.
어우, 영어 잘한다.
아니, 지금 저거 <laughs> 적어주세요.
왜 안 나오지?
아, 내가 잘못 썼나? 맞는데.
아, 이게 맞는데? 왜 안 나오냐?
심플, 보이스. 코드를 줄 수가 있나요?
아, 이거 내가 CurseForge 쓰는 게 아니어가지고요.
음흠,
Prism이라는 다른 걸 쓰고 있어요. 제가 그걸로는 가르쳐 드릴 수 있긴 한데, 아, 그럴까요?
음흠. 그걸로 할까요, 그러면?
그러면은, 이거 Prism, 예, <laughs>
이걸 다 끄면 되나요? <laughs> 끄고 이것도 그냥 끄면 되죠.
예,
오케이.
Prism이 링크 드린 게,
처음부터 그렇게 하시지.
저 사람.